오늘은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 본문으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모세의 방황기에 대한 기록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에게 어떤 이스라엘의 그런 민족의식이 있었다라는 사실이 좀 특이하게 와닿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바로의 공주에게서 양육받고 자라났기 때문인 것이죠. 분명히 이제 시민권으로 따지면 애굽 사람의 정체성을 가지고 자라났는데 그가 민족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그래서 이제 사건이 발달되는 것이죠. 아마 그의 어머니 요게벳이 유모로서 젖을 먹이면서 길러내면서 그런 의식을 심어줬을 수도 있고, 자기 누이가 미리암이 그런 의식을 심어줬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모세에게 고통받는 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런 민족의 해방, 구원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건이 된 것이 어느 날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고 때리는 것을 보고 있다가 참을 수 없어서 애굽 사람을 이제 돌로 쳐서 죽여가지고 모래 속에 감추게 됩니다. 그러고 이제 아무도 자기가 사람을 죽인 것을 모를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이튿날 두 히브리 사람, 그러니까 자기 동족이 또 서로 싸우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 모세가 이제 말리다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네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 하느냐라고 그렇게 자신의 그런 살인 행각이 발각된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이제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거기서 우연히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딸들이 양떼를 몰고 기르고 있을 때에 이제 이웃의 그런 불량배들한테 괴로움을 받게 될 때에 모세가 도와서 그 양떼를 이제 물을 먹이고 이런 먹이는 일을 도와주게 되죠. 그래서 그 일이 미디안 제사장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 미디안 제사장의 딸 중에 십보라라는 딸을 아내로 이제 맞이해서 게르솜이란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 게르솜이라는 이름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 녹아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이런 일련의 모세의 방황하는 그런 방황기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메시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는 선한 의도를 가졌지만 그의 뜻대로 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 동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선한 마음을 가졌지만은 그의 의도가 선하다고 해서 그것이 자신의 뜻대로 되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그런 의도를 가졌을 때는 자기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을 줄 알고 분노와 혈기로 이제 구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여서 이제 자기의 동족을 돕고 동족이 그런 압제에서 이렇게 헤어나오는데 자기가 한몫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젊음의 혈기 이런 것들을 이제 발휘해서 쳐 죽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동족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가 혈기로 대처했을 때에 이를 그르칠 뿐이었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런 도우심이 임하지 않았는데 혈기와 분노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겠다. 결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아무리 자기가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있어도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분노로 어떤 일을 해결하고자 했을 때 그것이 내 생각대로 풀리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모세는 자신의 패기와 능력으로 곧바로 어떤 선한 능력을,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는 모세 자신은 자기가 애굽의 그런 왕가에서 자라나면서 분명히 자신이 가진 영향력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이스라엘을 해방하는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자신이 지금 당장 쓰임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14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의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모세의 영향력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열심은 있었지만 모세가 영향력을 끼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 그런 선한 의도를 가지면 영향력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모세에게는 연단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계획은 곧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런 리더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깊은 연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그런 인생의 방황기로 접어드는 이 과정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계획이었고 모세에게 꼭 필요한 연단의 과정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연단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결국 내 힘으로 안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위 말해서 자기 부인이라 그러죠. 인간이 자기 능력이 출중하고 배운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으면 자기 힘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자기 힘으로 될 줄 알죠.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 자신이 사용하고자 하시는 사람을 그냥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깊은 연단의 수렁으로 집어넣으셔서 자기 부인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절대적인 하나님의 간섭과 섭리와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셔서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동안 배우고 그동안 닦아왔던 것들을 결국 사용하시기는 하세요. 그것들을 도구로 사용하시긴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것이 의미 없다, 결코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으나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자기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 자체를 아예 버리게 만드셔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그동안 갈고 닦아왔던 것들이 비로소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드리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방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고 처절하게 낮아지는 기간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무려 40년 동안이나 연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모세를 기억하셨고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제 때가 무르익으면 모세를 더 깊은 임재로 하나님은 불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면 그 기간이 의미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무의미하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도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내 자신을 바라보면 그 시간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방탕하게 그 기간을 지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무의미해 보이는 기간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기간이 헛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기 위해서 허락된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그런 무의미한 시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아, 이 시간이 헛된 시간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추구해야 되는 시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런 연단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마음이 초조해지고 또 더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벌여서 혹시 이게 잘 될까 저게 잘 될까 계속 인간적인 그런 생각으로 일을 벌일 그럴 가능성이 큰데, 이런 연단의 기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뭘 해야만 한다는 압박감보다는 하나님 그 자체, 그 자신을 추구하는 그 시간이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 시간을 허락하셨는가? 예. 세상의 그 무엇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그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시간들, 연단의 시간을 보낼 때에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고 결코 무의미하지 않고 어느 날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으면 그 사람이 잘 준비되어졌을 때, 모세가 잘 준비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또 호렙산에서 나타나시고 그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 사명의 장으로 부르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믿음의 본을 삼게 하고 믿음을 기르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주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세의 이야기가 사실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잘 준비되어지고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대로, 소망하시는 대로 연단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의 때에 불러내셔서 우리의 인생을 무의미하게 썩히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일에 우리를 불러내셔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23절 이하에 보시면 이제 모세에 관한 기사에서 이스라엘에 관한 기사로 기사가 전환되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의 깊이가, 그 고통의 깊이가 깊어지니까 비로소 이제 깊은 탄식이 백성들에게서 우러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고 구원을 바라게 되는 탄식이 일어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탄식을 열납하시고 그들의 고통소리를 열납하시고 이 이야기는 그들의 기도를 열납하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드디어 구원의 손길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리우기 시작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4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왜 이렇게 심한 고통을 주냐고 하나님께 묻곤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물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고통이 없을 때에 그리고 살만했을 때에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찾았는가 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얼마나 우리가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하나님을 바라지 않으면 그렇게 큰 고통이 주어져야 하나님을 비로소 바라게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그 고통을 허락하셔야만 했는가? 우리로 하여금 왜 울부짖게 하셔야만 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도울 수 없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셔서 부르짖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에게 버림받은 바 되었던 예수님, 여러분들의 인생에 그동안 믿는다고 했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에 참된 주권자요 통치자가 아니었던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한동안 버림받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외면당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의 중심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퉁이 돌, 예수님이 빠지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돌아가지 않을 그런 상태가 되어야 이제 신앙이 바로잡히는 그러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심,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버리고자 하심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그 고통을 통해서 부르짖게 하시고 구원하시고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부르짖게 하셨다, 섭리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마음을 돌이켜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잘 깨달아서 더욱더 부르짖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이 험한 세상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